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되는 성도가 흩어져 있는 나그네 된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삶의 자세들에 대해서 베드로전서가 종방부로 가면서 계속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로, 크게 세 가지로 또 우리 가운데 하시는 권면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 권면은 7절에 나옵니다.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자, 여기서 정신을 차리다라는 것은 술을 취한 상태에서, 그런 몽롱한 상태에서, 그런 알딸딸한 상태로부터 깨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혼미한 상태에 머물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혼미한 상태인가? 바로 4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한다. 보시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어디로 뛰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뛰고 남들이 뛰니까 떼거지로 방탕하게 뛴다라는 것을 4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는 안 뛰는 사람들을 이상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는 비방한다라고 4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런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한 사람이 가만히 서 있다가 확 뜁니다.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뭐지 하면서 같이 뛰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처음엔 뛰었는데 나중엔 커다란 행렬이 돼서 도시의 사람들이 우르르 뛰는 그런 모습이, 그런 실험이 있었는데 그런 실험이 진행되었던 것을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처음에는 잘 몰랐습니다. 저게 뭐 하는 거지? 저렇게 뛰어도 괜찮은 건가? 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갈수록 아, 뛰어야 되나 보다 하고서 행렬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우리의 형편도 마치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뛰는지도 모르고 왜 뛰는지도 모르는데 마치 남이 뛰니까 모두가 다 뛰는 듯한, 마치 모두가 다 취한 듯한 이런 형태가 바로 이 세대의 모습이랍니다. 이 세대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혼미한 상태에서 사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나그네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그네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에서 이렇게 뭐라고 권면하십니까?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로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혼미하고 이 혼탁한 세상에서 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기도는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입니다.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기도하지 않고는 도무지 우리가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수많은 사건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옵니다. 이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혼미한 상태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행하기 위하여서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00층짜리 이상의 건물 짓기 위해서는 아주 정밀한 작업이 요구된다고 합니다. 빌딩이 높으면 높을수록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고 나중에 건물이 바람에 흔들리기 때문에 그 중심을 잘 잡고 아주 똑바르게 이 건물을 세워 나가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GPS를 곳곳마다 설치하고 매 시간마다 이것이 똑바로 수직인가를 체크하는 그런 기계를 체크한다고 합니다. 이 GPS와의 교류가 없이 공사를 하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부실 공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붙어서 인생을 살아갈 때 단지 일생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이 하나님과의 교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록 이 땅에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저 영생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그 본향을 향해 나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매 순간마다 기도를 통해 교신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현재 상황 가운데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일상들이 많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런 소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시대 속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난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이야기 속에서 바람처럼 힘으로 치는 소리 가운데 우왕좌왕하며 우르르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하늘을 바라보고 온 우주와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과 교신함으로 우리의 정체성과 저 영혼을 향한 바른 균형을 잡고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함께 견지해야 될 자세는 무엇이냐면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이 편지를 기록하고 있는 베드로 사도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수제자를 자처했던 사람이죠. 근데 그가 오늘 말씀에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우리의 죄를 덮는다라고 했을 때 아마도 그의 머리 가운데 그려졌던 이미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떠립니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혀서 끌려 나가실 때 그를 막기 위하여서 유일하게 칼을 빼들었던 제자가 바로 누구셨죠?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아주 강력한 사람이었고 의리가 있던 사람이죠. 다른 제자들은 다 달아났지만 그래도 끝까지 예수님을 쫓아갔던 사람, 대제사장의 뜰까지 몰래 몰래 슬금슬금 그래도 떠나지 않고 거기까지 갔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있어서 가장 치욕적인 사건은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런 아픈 과거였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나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배신해도 나는 아닙니다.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자신만만했던 바로 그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럴 리가 없습니다. 라고 자신만만했던 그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그 마지막의 순간에 예수님께서 고초를 당하시던 순간에 그가 어떻게 합니까? 같이 여태 불을 깨던 여종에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하기까지 합니다. 그 순간에 닭의 울음소리가 들려오게 되고 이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되고 그가 밖으로 뛰쳐나가서 통곡하였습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는 정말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이 실패의 순간, 정말 지우고 싶은 허물, 누구도 건들지 말았으면 하는 이 실패의 순간이 있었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첫 번째도 아니고 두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 그에게 나타나셔서 비로소 그에게 말씀하시죠. 베드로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그에게 물으시고 그 치욕적인 그의 세 번의 부정함 가운데 세 번의 사랑, 그분 질문으로 인하여서 그를 회복시키십니다. 나의 양을 먹이라, 나의 양을 치라 하시며 그를 다시 올려주신 것을 그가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실패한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말씀하심으로 인하여서 그분의 사랑으로 베드로의 허물을 덮어주셨다는 것이죠. 실상은 우리도 매일 실패하는 자들입니다. 그저 매일매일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놓여서 소망 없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자들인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덮어주심으로 모든 심판을 넘어가는 유월을 경험한 자들이 바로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을 경험한 베드로의 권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큰 죄를 저질렀어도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배반하고 심지어 저주한 베드로도 용서하시고 그에게 사명을 허락하셨듯이 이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우리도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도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용납하고 받아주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시고 받은 사랑을 기억하시고 그 사랑으로 서로를 서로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뜨겁게 사랑하심으로 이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이뤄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베드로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어디서부터 오는가에 대해서 다룹니다. 우리는 능력을 펼칠 힘은 돈에서 나오고 혹은 학식에서 나오고 혹은 정치적인 리더십에서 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9절에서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죄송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라는 것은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라는 것은 내가 돈을 주고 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라는 것은 이 세상과 다른 이들을 변화시키고 주님의 몸된 공동체, 교회를 세우는 일은 오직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11절에 보시면 우리는 오직 은사대로 주님의 공동체를 섬기고 형제 자매를 세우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말과 자신의 능력으로 한다면 결국에 일을 한 사람의 존귀와 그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며 자기가 모든 것의 주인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베드로 사도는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자꾸 까먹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온전히 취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셨던 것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취하셔야 되는데 자꾸만 내가 했다고 합니다. 나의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심지어는 자녀가 조그만 공부를 잘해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머리가 똑똑해서 얘가 나를 닮았다고 합니다. 내 탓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다 내 것이라고, 다 내가 했다고, 다 내가 잘나서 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습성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은 우리 가운데 주어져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누구의 것입니까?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언가를 주실 때 아까워서 뒤에 숨겨두시고 조금만 내보주시면서 조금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심지어 우리를 위해서 그분의 생명까지 전부 다 우리 가운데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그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사로 모든 것을 다 주셨고 우리는 다 받은 자들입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숨을 쉬며 살아가는 이 순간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숨을 쉬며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숨을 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보고 듣고 말하고 일하고 내가 걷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즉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내가 섬기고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이 생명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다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이 사실을 아는 자들은 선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격하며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몽땅 다 영광을 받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생명, 이 호흡, 이 능력, 이 은사들 사용하여서 주님의 영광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시며 살아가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주님의 것으로 살아간 자들입니다. 코로나가 창궐하여 정말로 이 어지러운 이때에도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호흡하게 해주시고 기동하게 해주시고 심지어 거기에 더해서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가운데 섬길 수 있는 은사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에게 있는 이 모든 것을 가지고서 다 주님의 것인데 감격스러운 것은 이 주님의 것으로 맡겨주신 사명들을 감당하였을 때 우리 주님께서 너 내 것으로 준 것 가지고 뭐 그렇게 생색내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훗날 우리를 그 품에 안아주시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말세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또 그 마지막 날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기도함으로 세상의 소리가 아닌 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우리 가운데 부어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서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시면서 오늘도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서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KCQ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하신 그 음성을 통하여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혼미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깨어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형제 자매와 이웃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지막 날 칭찬하시는 주님을 기다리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으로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힘있게 달려나가는 우리 KCQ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